세 명의 원주 시민이 원주시 코로나십구 방역대책본부를 찾았습니다. 원주시가 코로나십구 방역 대응 과정을 시민에게 공개하면서 참관에 나선 겁니다. 방대본에서는 직원들이 쉴 틈 없이 전화통화를 주고받으며 자료를 취합합니다. 관내에서 발생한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하고 자가격리자를 관리하는 과정입니다. 시민참여단도 함께 이 과정을 지켜보며 확진자 발생 시 대응 절차에 대한 설명도 듣고 역학조사에 대해 궁금했던 점도 해결해갑니다.
제가 해외 입국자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미 저는 어, 시청 직원분께서 전화도 해주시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저한테 어, 조치를 취해주신 거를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듣고 참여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됐습니다.
현장 업무의 필수인 방호복도 입어봅니다. 온몸을 감싸는 레벨 디 방호복에 신발싸개와 고글, 케이에프보다 차단율이 높은 엔 구십오 마스크까지 착용하는 과정에서부터 답답함을 호소합니다.
어, 생각보다 더 힘들어요. 답답하고 지금도 이제 마스크 여기 습기 차려고 그러고 네. 여름에 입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시민참여단은 선별진료소의 운영도 지켜보고 자가격리자 방문 검체 채취 등 방대본의 일상을 두 시간여 동안 함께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희 방역 대응을 어떻게 하고 계신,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신 분이 많아서 그 부분을 좀 해소하고 또 시민들께 또 이해를 구하는 차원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현장 대응 시민참여단은 신청자를 받아 하루 네 명씩 두 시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원주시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신뢰와 믿음이 중요한 만큼 시민참여단 운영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더블유티비 강민지입니다.